자, 긴장하지 말고.
예, 야.
<laughs> 자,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제일고 일 학년 홍보항에 있고 어, 중학교 때는 계성중학교를 졸업한 최호철이라고 합니다.
어, 중학교 나왔네 벌써.
예.
자, 계성중학교 가깝다 그자?
예.
아, 이거 중학교의 자랑? 자랑 많을 것 같은데.
자랑, 저, 자랑 많죠.
음.
유도부도 있고, 농구부도 있고, 막, 체육 그런 것도 있고, 또 학교가 되게 넓어요, 은근.
아, 아,
막, 고양이도 있고.
음. <laughs> 학교가 문화재잖아, 그자?
예, 귀, 귀여워요, 진짜 귀여워요. 예.
뭐, 맞지, 맞지. 니 가면 뭐 유도부나 농구부 했나?
아, 아니요, 저 체육을 못해가지고. 그냥 옆에, 옆에서 구경하고 그랬죠.
못한다. 체육 잘생겼는데 못하나?
예, 못해요.
에. 중학교 때 좋은 추억 하나 있다면?
추억하면 또 예술제 또 재밌었어요, 되게.
일 학년 때?
예, 예, 예술제.
너 이, 삼 학년 때 또 코로나 때문에.
이상할 때 못했죠, 코로나 때문에.
일 학년 때 예술, 뭐 하는데 예술제?
못했는데. 예술제 때 그냥 막 사람들끼리 모여서 부스를 만들고 각자 하고 싶은 거 하고 막, 어, 예를 들면 얼굴에 페인팅 해주는 것도 있었고, 그러니까 삼 학년 형들끼리 모여서 닭껍질 튀김 그때 유행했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<laughs> 닭껍질 튀김 튀겨주고 막 팔고, 예.
팔고? 어.
막
체육대회가 아니고 가면 그냥 체육대회는 아니고 다른 개념이구나.
아, 예, 예술제. 예. 체육대회도 따로 있죠.
음. 니가 뭐 그 계성중학교에서 제일 니 생각나는 사람 쌤이 있으면.
아, 쌤 딱 두 분 계신데 지금 국어하고 계신 이현욱 선생님이랑 그리고 환경 선생님 하시고 계시는 그 김재혁 선생님 계세요.
어. 음. 음.
둘이.
왜?
두 분 중에 김재혁 선생님은 제 담임 선생님이었고 이현욱 쌤은 그냥 같이 국어 하는 쌤이었는데 그냥 서로 코드도 잘 맞고 되게 재밌었어요.
음. 음.
그냥 쌤들이 되게 잘 저도 잘 대해주시고.
음. 관계 좋았구나, 서로 서로.
예.
어, 그래. 네가 이제 고등학교 갔잖아.
예.
뭐 그러니까 제일 중학교 때 생각하던 고등학교랑 차이 나는 게 뭐고?
중학교 때는 솔직히 고등학교 아 좀 무섭겠구나, 예, 다닐 하겠나 싶었는데 괜찮더라고요.
아, 뭐, 어, 그래?
쌤들.
왜, 왜 그 생각하지?
글쎄요, 뭘 원래 초등학교 때도 아 이거 중학교 올라가면 무서운 형들 된- 만나나 이런 거 생각했는데 그런 거 없더라고요. 완전.
혹시 너그 후배들이 네 보고 생각 안 할까?
아, 아 아니에요.
아, 조금 무서운데?
아, 저, 저 완전 친절하고 착합니다. 젠틀맨.
아, 근데 와보니까 또 그렇진 않더라.
예, 쌤들도 착하시고 예, 좋더라고요.
어, 어. 그 쌤들 착하지 뭐 무슨 뭐 있나. 그러면 이제 네가 일 년 후배들한테 얘들아 고등학교 올 때 이거 정도는 준비해 와라 싶은 게 있다면.
어, 일단 정신을 바짝 차려야죠. 정신줄 제대로 잡고 만약에 저처럼 중학교 때까지 놀았다면 정신줄 제대로 잡고 제대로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할 생각으로 와가지고 공부했으면 좋겠어요.
어, 어, 어. 음.
예.
네가 제일고 왔을 때 학교 선택 기준이 뭐였노?
저요.
어.
일단 제일 중요한 거리.
거리 가까워. 어, 그럼 맞아, 맞아 또.
예. 엄청 가, 지금 엄청 가깝거든요.
음.
십오 분 정도 걸리나 걸으면.
많이 걸리네.
아예 사 분, 사 분 걸으면 그래요.
어,
적당히 폰 보고 그냥 주변 둘러보고 하고 천천히 걸어오면 십오 분 정도 걸려요.
어, 어.
어, 또 내신.
내신다는 것도.
예.
어, 맞아, 맞아.
정시 파이터는 안 되니까 저, 저로는.
어,
그래서 내신을 잘 따서 대학교를 가자 약간 이런.
전략적으로 선택했네.
예.
어,
전략도 있고 거리도 있고.
그것도 좋네. 어. 이십 년 뒤에 니 뭐 돼 있겠노?
저요? 아, 어렵네요. 뭐 돼 있지?
그렇지. 이 년 뒤도 모르겠는데 이십 년 뒤.
<laughs> 그러니까 이
근데 네가 그냥 마음속에 바라는 꿈이 있을까, 이가?
전 뭐 제 앞가림 할 수 있을 정도로 돈 벌고 그냥 남들처럼 제일 어렵죠.
응, 응.
평범하게 살고 싶습니다.
<laughs> 눈에 안 띄게.
예.
알겠다. 이제 일 학년이니까 아직 이 년 남았잖아.
예.
잘, 니도 열심히 해라 하면 또 쌤들도 도와주고 할 테니까. 하여튼 네 인생에서 제일고 삼 년이 좀 유익하게 만들어보자.
예.
화이팅.
감사합니다.
가라.
예, 감사합니다.
어.